안녕하세요. 생활정보와 화제의 뉴스를 칼럼해드리는 시니즌 티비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늙은 나라로 꼽히는 일본의 치매 환자는 육백만 명이 넘습니다. 안타깝지만 한국도 치매 인구가 백만 명이나 되는 시대에 돌입했습니다. 대표적인 고령 질환인 만큼 평균 수명이 길어지고 노년층이 늘면서 치매에 걸리는 사람 역시 늘고 있는 것입니다. 치매는 한 번 걸리면 회복이 불가능한 병입니다. 따라서 최고의 치료법은 예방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치매는 두뇌 노화 등 기능의 이상에 의해 발생하므로 두뇌 활성화를 통해 신경세포와 이들의 연결망인 신경 네트워크를 강화하는 것이 치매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뇌 조직이 굵어지면 노화와 치매의 저항성이 생기는 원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뇌는 인체의 장기 중에서도 매우 튼튼한 장기여서 매일 제대로 사용한다면 그렇게 쉽게 쇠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치매와 밀접한 뇌 노화를 늦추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본 노인정신의학 분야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정신과 전문의 와다 히데키 박사의 저서 치매의 벽에 소개된 스무 가지 뇌운동법을 일부터 육까지 여섯 개 분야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우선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첫 번째, 심호흡을 자주 하여야 합니다. 우선 한 번에 오 내지 육 초씩 두세 번 정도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심호흡을 하는 것만으로도 뇌에 도움이 됩니다. 뇌에 더 많은 산소를 공급해주기 때문입니다. 두뇌는 몸에서 산소를 가장 많이 요구하는 곳으로 몸속 산소의 삼십 퍼센트를 소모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호흡을 촉진하는 노래 부르기도 같은 원리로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식당이나 주방에서도 주문을 직접 하여서 뇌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음식점에서 메뉴를 선택할 때 다른 사람에게 맡기지 말고 스스로 고민하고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활성화됩니다. 여러 가지를 생각하고 고민하면서 키오스크 등을 조작하는 것이 뇌의 노화를 예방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요리를 직접 하는 건 역시 뇌의 훈련에 좋으므로 요리의 가능 범위를 계속 넓혀가는 것이 좋습니다. 조리 순서를 생각하고 간을 맞추거나 불 세기를 조절하는 요리는 최고의 뇌 운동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과음은 절대 금물입니다. 지나친 알코올은 뇌신경을 손상시켜 알코올성 치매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특히 우울증 경향이 있으면 술은 절대 금지입니다. 이. 정서적 교감을 나누는 방법으로 첫 번째, 농작물을 키우라는 것입니다. 농업은 뇌업이라고 할 정도로 재배에 뇌를 쓰는 작업입니다. 변화무쌍한 날씨를 상대로 일하는 만큼 예상외의 일이 많이 생기고 이를 대처하려면 계획과 문제 해결 등 고등정신작용을 관장하는 전두엽을 많이 쓰기 때문입니다. 정원이나 텃밭에서 일하다 보면 많이 쬐는 햇볕이 뇌속 신경전달물질인 세로토닌 분비량을 증가시켜주는 건 덤입니다.
도시민인 경우에는 주말 농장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반려식물이라도 일정량 이상이라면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반려동물이나 화초를 키우는 것도 두뇌 활동에 도움을 줍니다. 반려동식물과 정서적 교감을 나누는 것 역시 뇌의 활성화에 도움이 되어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효과를 줍니다. 세 번째, 청춘이 아까운 듯이 연애를 하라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즐기는 것은 행복 호르몬의 생성으로 뇌도 몸도 젊어진다는 것입니다. 삼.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즐기는 방법으로 첫 번째, 노래를 자주 하라는 것입니다. 노래는 산소를 많이 마시게 하여 심장 건강은 물론 뇌에 충분한 산소 공급으로 뇌를 활성화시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림을 그리는 취미 활동 역시 뇌를 활성화시켜 노화를 지연시킵니다. 구십 세 넘게 장수한 피카소처럼 화가 중에는 장수하는 사람이 유독 많고 백 세를 넘어서도 작품을 발표하는 이가 적지 않습니다. 그릴 대상을 관찰하고 붓질을 하면 세로토닌 양이 증가해 자연스럽게 뇌가 활성화됩니다. 우울증 치료법 중엔 회화요법이라는 방법이 있을 정도로 우울한 기분이나 스트레스를 털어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세 번째, 구경을 많이 하라는 것입니다. 새로 개봉한 영화나 공연, 스포츠 경기를 관람하러 다니면 뇌를 활기차게 하여 뇌에 긍정적인 자극을 줍니다. 전두엽은 새롭고 신기한 것에 반응하기 때문에 비일상적 공간에서 새로운 것을 즐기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여행을 자주 하라는 것입니다. 구경을 많이 하는 것과 비슷한 원리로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여러 판단이 필요한 자유여행이나 배낭여행도 전두엽을 활성화시켜서 뇌의 노화를 지연시킨다는 것입니다. 사. 개성 있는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는 방법으로 첫 번째, 멋은 스스로 할 수 있는 행동요법입니다. 나이가 들면 많은 것에 흥미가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나이 들어 시니어가 되면 소비가 줄고 옷차림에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검소한 삶이 뇌에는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적당한 사치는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돈을 쓰는 행위 자체가 예산 내 최대 만족을 얻기 위한 고도의 두뇌 활동이기 때문에 생활을 위협하지 않는 적절한 사치는 오히려 뇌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멋을 내면 그에 걸맞은 장소에 가고 싶어지는 만큼 행동 범위를 넓혀주고 감정을 젊게 해주는 방식으로 뇌를 일깨워줍니다. 세 번째, 독립된 생활력이 좋습니다. 늦게까지 부양해야 할 자식이 있다면 자신의 삶이 피폐해져 더 빨리 노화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식은 가급적 빨리 독립시켜서 캥거루 부모가 되지 않도록 하여야 하며 시니어로서 그간의 삶과는 다른 취미 등을 가지고 독립된 활동을 하는 것이 뇌를 젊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체중을 적당히 늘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평균 체중보다는 몇 킬로그램이 더 나가는 것이 건강한 신체를 바탕으로 뇌를 활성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 두뇌에 자극을 주어야 합니다. 첫 번째, 추리를 자주 할 것을 권합니다. 뇌는 논리적 사고력으로 단련시킬수록 점점 활성화되어 노화를 지연시킨다고 합니다. 추리력을 요하는 탐정소설이나 영화를 자주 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토론을 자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론은 아무리 고령이라도 뇌의 출력 훈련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육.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무엇이든지 주어진 것을 그대로 즐기라는 것입니다. 노동도 즐기면 운동이지만 마지 못해서 하는 것이라면 힘이 드는 육체 노동일 뿐입니다. 즉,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뇌 건강에 절대적이라는 것입니다. 아일랜드 극작가 버나드 쇼는 늙어서 즐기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즐기지 않아서 늙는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뇌 건강과 직결되는 말입니다. 와다 히데키 박사는 실제 팔십이, 삼 세에 치매가 시작되는 사람이 많은 것은 팔십 세가 됐으니 골프는 그만 쳐야지, 팔십 세가 됐으니 배우는 것도 그만둬야지라며 심리적으로 위축되는 사람이 많기 때문이라며 계속할 수 있다면 계속 즐기면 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낙관적이 되라고 합니다. 설령 치매 진단을 받았다 하더라도 인생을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낙관론으로 일관하면 더 이상 악화되는 속도를 지연시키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자주 웃어야 합니다. 웃을 일을 만들어 자주 웃어주고 아니면 일부러라도 웃으면 전두엽의 혈류량이 증가하여 면역력을 높여주고 뇌를 활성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낙천적이고 긍정적으로 즐기며 사는 개성 있는 삶과 노력하는 행동이 뇌의 노화를 지연시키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시니즌 티비였습니다.